꾸깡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real car driving. 오호, 아주 멋있는 지금 자동차가 있고요. 끼, 여기 초록색 뭐지? 오호, 오호오오, 웅웅, 오케이 오케이, 오호. 자, 오케이. 후진 후진 후진, 짱짱. 오, 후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자, 자, 자동기어네. 음, 음. 붕붕, 붕. 와, 엔진 소리 기가 막히고요. 자, 오, 여긴 어디야? 어허. 끼, 오, 조심, 조심. 천천히 운전합시다. 천천히 운전. 띡, 띡, 띡. 어, 뭐야? 오케이. 음, 음. 아, 다시 돌아왔어. 자, 짱, 오, 오, 자연스럽게 코너링. 오케이. 자, 코너 삐. 오, 와, 엔진 소리 기가 막히다. 음, 오케이. 오, 코너링 괜찮아요. 속도 너무 빨리만 안 달리면. 오케이, 코너링 괜찮네. 자, 오호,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코너링 봤어요? 기가 막혔다. 기가 막혔어. 안 돼! 아! 음. 와, 어, 비켜! 아! 응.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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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오케이. 와, 진짜 멋있다, 차. 자, 오케이. 자, 비키시오, 비키시오. 비켜. 부렁부렁부렁. 달려. 달려. 달려! 오, 부스터, 부스터. 아, 안 돼. 부스터를 썼는데 부딪히다니. 내 부스터. 부스터! 부스터! 오. 장장장. 오케이, 달리면 돈을 주네요. 그리고 자, 자, 오케이. 아, 근데 코너링이 되게 좋다. 코너링이 되게 부드러워요. 코너 돌 때, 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자, 지금 시속, 시속 이백 킬로미터. 아, 이래서 자동차 운전할 때 코너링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백 킬로미터인데 그냥 아주 부드럽게 코너가, 코너를 돌 수 있어요.
빵. 자, 이거 보세요. 어, 엄청 부드럽죠? 오호, 오호, 오. 다 중심이 잘 잡힌다고 해야 되나? 어, 굉장합니다. 중심이 아주. 저 파란색 뭐야? 들어가 보자, 여기. 이게 뭐 하는 데야? 아, Challenge your skill driving? 뭔데? 어, 뭐야? Parking challenge? 음, 붕. 주차하는 challenge. 미션 같은 건가 봐요. 끼. 좋아. 직선 코스. 어, 간단했죠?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아주 간단했어. 새로운 자동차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오, 멋있는 노란색 자동차고요. 아, 이 게임이 광고가 나와서 좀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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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새로운 자동차 한 대 뽑았습니다. 자, 오호. 천오백 달러로 차 한 대 뽑았고요. 자, 오케이. 자, 짱 먹어주고. 음흠. 달려. 오호. 좋아, 일단 잘 달리네요. 오, 차 멋있다. 아, 노란색 자동차 멋있어, 멋있어. 자, 코너링. 어, 코너링은, 어, 아까 그 차가 더 멋있, 더 잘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 차 어디 간 거야? 차. 자, 처음 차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자, 자, 오케이. 코너링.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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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붕. 와, 자동차에서 연기 나고 지금 큰일 났다. 붕. 음흠, 음흠, 음. 달려, 달려, 달려. 붕붕붕. 끼. 아유, 코너링, 코너링 좀 너무 코너가 너무 이거 회전이 잘 돼가지고, 어, 살살 돌려야 됩니다. 빵. 시속 백삼십, 백삼십. 비켜! 버스 비켜! 빵! 버스 비켜! 아, 아, 라라라라라. 어허, 어허. 오케이. 오케이. 약간 부드럽게 돌았고요. 안 돼! 아, 아파. 누구야? 아. 자. 자, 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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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빙, 빙, 빙. 아. 날 막지 마. 날 막지 마. 띠. 가자. 스피드.
어, 저 빨강색은 뭐지? 빨강색 쪽으로 가볼게요. 이거 뭐야? 빨강색 뭐야? 띠. 아, 오케이. 자, 이번엔 뭐지? 무슨 미션이야? 징징. 오케이. 돈 먹고, 돈 먹고. 오케이, 오케이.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이동을 하는 겁니다. 붕. 핸들 꺾고 풀어주고, 오케이. 가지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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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핸들 꺾고, 오. 자, 띵띵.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자, 오케이. 조심, 오케이. 떨어지면 안 되지. 점프! 붕! 아! 아! 오, 떨어져도 다시 할 수 있네. 좋아, 좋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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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아, 꼈다. 다시. 다시. 아, 아, 꼈다. 진짜 꼈다. 아, 아, 실패. 자, 다시 도전. 망. 자, 다시 도전했습니다. 이젠 과감하게 좀 가볼게요. 자, 안전하게 한번 했으니까 이번엔 과감하게 간다. 자, 오케이. 아, 이게 후진할 때 카메라 시점이 바뀌어가지고 헷갈려요. 자, 그래도 잘 해볼게요. 자, 짱. 예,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뭐야. 이렇게 한 번에 꺾어도 돼? 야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넘어왔어, 넘어왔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